그는 기차역에서 심부름을 하던 이민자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생 역전을 이뤄냈죠. 그는 어떤 원리로 그런 인생 역전을 만들어냈을까요? 저는 바로 앤드류 카네기 이 한 문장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언제나 그 문장의 본질을 파헤치고 여러분들이 소화하실 수 있게 가이드 드리겠습니다. 자, 한 가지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약회사 영업사원이에요. 최근에 나온 신제품을 여러분들이 직접 영업을 해야 됩니다. 병원에 찾아가서 원장님들을 직접 대면하게 돼요. 떨리는 마음으로 원장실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영업을 했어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단 하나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루 10군데 이상 돌아봤는데 단 한 건도 내가 제대로 영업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뭐 이딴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나보고 어떻게 팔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겠죠. 여러분들 평소에 남 탓을 조금 하시는 편이신가요? 반면에 카일이라는 영업사원이 있습니다. 그 친구는 직급 능력이 되게 부족해요. 아직 영업이라는 걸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약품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지식도 1도 없어요. 아까 처음에 예시를 들었던 영업사원과 똑같이 병원에 들어가서 영업을 하게 됩니다. 원장님실에 들어가서 또 열심히 설명을 하려고 하죠. 당연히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아무런 결과를 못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퇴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도대체 어떤 걸 잘못했길래 그랬을까? 내가 이번에는 되게 소심하게 이야기를 한 것 같으니까 다음에는 자신감 있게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처음에 했었던 영업사원과 신입사원의 이 차이는 어떤 차이일까요? 그것은 바로 탓을 어딜로 돌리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처음에 영업사원은 딜이 성사되지 않은 것을 바로 제약회사 탓으로 돌렸습니다. 좋은 제품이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팔기 힘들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반면에 이 카일이라는 신입사원은 제품에 대해서 탓을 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부족함을 찾았고 자신의 부족함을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결국에는 책임의 소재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책임의 소지를 바깥에다 두느냐 아니면 안쪽에다 두느냐 이 차이입니다. 나의 성장 측면으로 봤을 때 책임을 어디에 두는 것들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나한테 두는 게 100배 이득입니다. 누군가는 제약회사 탓을 하고 누군가는 원장 탓을 하고 이렇게 욕을 하고 있을 때 누군가는 자기 자신을 반성하게 되면서 부족했던 면들을 더 채워나가려고 해요. 그 순간부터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잘 들여다보면 실제 내 탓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그 제품 자체가 너무나 마케팅이 안 돼 있고 다른 제품들에 비해 별로일 수도 있어요. 그때는 정말 진심으로 책임의 소지를 따져봐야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땐 반드시 성장은 내 탓을 하는 게 중요해요. 책임의 소재를 나에게 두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그래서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는 바로 다음과 같은 명언을 했습니다. 책임감은 성장과 성취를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앤드류 카네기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성장과 책임은 동의어입니다. 글자는 다르지만 그 메커니즘은 똑같아요. 저는 그 누구보다 책임을 굉장히 강하게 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컨텐츠를 클릭을 하셔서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를 듣고 계십니다. 정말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을 저에게 투자를 해서 좋은 말씀을 듣고 성장하고 싶으셔서 이 컨텐츠를 보고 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상한 헛소리를 하고 딴소리를 하고 성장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신변 잡기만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기분도 안 좋고 좋은 가치를 못 얻으시겠죠. 작심만일 유튜브를 운영하는 카일은 여러분들에게 성장의 가치를 전달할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저라는 사람의 미션은 모든 사람을 자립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립, 성장을 책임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사업가로서 비즈니스 성과를 만들어내야 될 책임이 있고요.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를 위해서 그들이 더욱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또 제 책임입니다. 책임이라는 거는 자신의 본분을 최대한 잘 지키는 걸 의미해요. 설령 그게 굉장히 어려울지라도 어떻게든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성장합니다. 고등학생이면 자신의 신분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하나의 책임일 거고요. 대학생이라면 자신의 견문을 넓혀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하고 자신이 원하는 적성을 찾아서 그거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들을 하는 게 하나의 책임일 수 있겠네요. 직장인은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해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겠죠. 책임감은 정말 소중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때 개발자 출신이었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개발자로 데뷔를 해서 성장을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저는 개발에 대해서 개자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근데 저에게 굉장히 막중한 업무가 주어진 거예요. 그 회사는 스타트업 회사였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되게 큰 업무들이 주어졌습니다. 저는 꼬꼬마 시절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되게 큰 업무를 맡았어요. 하지만 제 능력은 그만큼 받쳐주지 못해서 굉장히 전전긍긍하고 있었거든요. 일반적인 근무 시간으로는 그 업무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업무를 어떻게든 수행해내기 위해서 모든 책임을 지고 어떻게든 해내려고 했습니다. 몇 번은 서비스 런칭을 해야 되는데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밤새는 것도 비일비재였고요. 회사 소파에서 잠을 자고 깨서 사우나를 가서 씻고 돌아와서 다시 개발을 하고 그런 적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맡은 임무에 대해서는 끝까지 해내는 한 직장인으로서의 책임감입니다. 저는 그렇게 일을 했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을 했고 6개월 만에 안드로이드 메인 개발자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6개월 만에 한 회사의 서비스를 다 맡길 정도로 성장을 해버린 거예요. 저는 워라밸을 지키지 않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업무를 책임지고 해내려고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엄청난 빠른 성장을 했던 겁니다. 그 이후의 삶은 어땠을까요? 저는 그때 당시 얻었었던 지식으로 10년 동안 개발자 생활을 굉장히 쉽고 편하게 했습니다. 그때 밑바탕을 이루었던 개발적 지식이 평생 가더라고요. 그래서 성장은 곧 책임입니다. 근데 정말 무책임한 사람들이 요즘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답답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왜 성장 못하는지에 대해서 답답해 하더라고요. 이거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책임 잘 지고 계신가요? 주변 지인들 중에서 정말 밥 먹듯이 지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녁 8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9시 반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요. 정말 별의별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감을 잃게 되겠죠. 그렇게 무책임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인간관계도 못할 뿐더러 업무적으로 퍼포먼스도 낼 수도 없고 자기가 훨씬 더 잘 될 수 있는 원리를 다 걷어차는 겁니다. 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에게 기업을 어떤 방식으로든 목숨 걸고 책임을 진다라는 관점을 갖고 있으면 어떤 방식으로든 성장하게 됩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바로 그 원리를 잘 지켜서 철강 왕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느낄 때 책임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모래주머니를 발목에 채우는 느낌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무겁고 힘들어요. 책임을 진다라는 거는 좀 고통스러운 일이긴 합니다. 내 탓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탓으로 돌리게 되면 내가 부족하다라는 걸 느끼는 순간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 부족함을 느끼는 순간 내가 채워야 될 공간이 생기는 거고 그 공간을 채우기만 하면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게 성장의 원리이고 본질이에요. 책임은 나의 성장의 원리이기도 하면서 타인에게 신뢰감을 얻는 방식이기도 하고요. 보이지 않는 운의 알고리즘을 작동시키는 방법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책임을 지면서 나아가고 있나요? 어떤 사람이든 책임에 대한 어떤 한계점이 있어요. 내가 지금 책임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더 질 수도 있습니다. 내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도 내가 성장하는 방법의 하나예요. 책임의 범위를 넓히면 넓힐수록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책임의 한계를 단 하나씩만 늘려가 보세요. 아까 제약회사의 직원 같은 경우에는 제품 탓이 아니라 나의 탓으로 한번 돌려보고 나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는 게 성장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관점 하나가 삶의 태도를 바꾸게 되고요. 거기에서부터 인생이 되게 큰 차이를 만들게 되고 누군가는 철강 왕이 되고 누군가는 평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왕의 칭호를 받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적어도 이 컨텐츠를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남들보다 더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일 겁니다. 그러면 남 탓보다는 내 탓을 하고 책임의 범위를 넓혀 가셔서 성장이 항상 함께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마인드 동반자 작심만일입니다.